더더욱 이해할 수 없는 점이 이 방송권에 대한 입장이 매번 좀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돈만 보고 장사 속이라고 주장을 했다가 나중에는 돈을 거절했다고 비난을 했습니다. JTBC 골프의 입장을 2014년 그리고 2016년 기사를 통해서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지난 2014년 당시 중앙미디어그룹의 자회사인 일간스포츠의 온라인 기사입니다. 협회는 지난해 2013년 말 중계권 계약을 갱신하면서 대행사를 두지 않고 직접 협상에 나섰고 금액을 많이 써낸 방송사의 손을 들어줬다라고 보도하면서 마케팅 효과가 절반 가까이 떨어질 것이다. 사단법인이 필요 이상으로 돈을 쌓아둘 필요가 없다는 등의 인터뷰를 인용했습니다. 협회가 돈만 보고 방송권 계약을 했다고 맹비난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지난 2016년에는 역시 일간스포츠를 통해 KLPGA 중계권 연간 64억 헐값 판매, 180억 날려버린 집행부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JTBC 골프가 SBS 골프보다 많은 금액을 제시했지만 이를 거절해 손해를 끼쳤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돈만 보고 장사했다며 비난하더니 2년 뒤에는 돈을 거절했다며 비난한 것입니다. 같은 언론사가 불과 2년 사이에 방송권에 대한 입장을 완전히 뒤바꾼 것입니다.
네, 사실 2016년 당시에는 SBS 골프가 기존 계약을 따라서 우선 협상을 하는 그 과정이라 JTBC 골프는 제안할 자격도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마치 그 수능도 안 본 상태에서 대학 입학시켜달라 이렇게 좀 떼쓰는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인데요. 논점에 좀 일관성이 없는 그런 주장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게 좀 언론사의 태도로 보기가 좀 어렵지 않나요?
어렵죠. 그러니까 이 회사의 이익 관계에 따라서 언론 보도의 기조가 뒤바뀐 그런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좀 안타깝죠. 왜냐하면은 뭐 이런 문제는 비단 이 JTBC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이 우리나라의 그 적지 않은 그 언론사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좀 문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공정성을 외치던 많은 그 언론 기업들도 이 자사와 관련된 이해관계 앞에서는 이렇게 뒤바뀌는 보도를 할 정도로 이 지켜보는 것이 안타깝기도 한데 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사실 그 협회와 주관 방송사는 중요한 파트너이기 때문에 추구하는 가치가 같아야 합니다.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비난과 법적인 소송을 이어간다라는 점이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저도 이번 사태를 보면서 이러한 방송과 투어가 같이 동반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러한 한 부분 가격적인 측면을 가지고 서로를 이렇게 깎아내리고 비난한다는 것은 저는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어떻게 보면 방송사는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홍보를 해야 되고 또 리그는 그러한 좋은 경기, 좋은 컨텐츠를 통해서 또 팬들에게 보답을 해야 되는 이러한 자연스럽게 둘이 합쳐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저렇게 서로 비난과 공격으로 관계를 맺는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이번에는 KLPGA 투어와 SBS 골프가 함께한 지난 8년 동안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2013년 대회수 22개, 총상금 131억 9천만 원 수준이었던 KLPGA 투어는 이듬해 26개 대회 총상금 155억 원으로 불과 1년 사이에 약 15%의 성장을 이뤘습니다. SBS 골프가 KLPGA 투어를 단독으로 중계하면서 맞은 변화입니다. 이후 2022년 현재 정규대회 수는 34개, 총상금 321억 5천만 원으로 10년 새 총상금 규모가 3배까지 급성장했습니다. 이처럼 빠른 성장은 시청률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국 여자 골프 투어 대회는 국내외 모든 골프 대회를 비교해봐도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KLPGA 투어의 세계화라는 목표를 위해 SBS 골프는 지난 2016년부터 해외 대회 개최에 적극 동참했고 2020년에는 야구와 축구에 이어 국내 스포츠 사상 세 번째로 국내 대회가 해외에 생중계됐습니다. 협회와 방송사 간의 공동 노력이 이뤄낸 쾌거였습니다.
최근 1, 2년 사이에 골프의 대중적인 인기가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여기엔 이제 KLPGA의 역할도 정말 컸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해외에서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정말 KLPGA가 목표로 하고 있는 세계 무대 진출, 바로 지금이 좀 적기 아닐까요?
예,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 글로벌 무대에 일종의 그 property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내놓을 수 있는 스포츠 콘텐츠 중에 하나가 저는 여자 골프라고 봅니다.
예,
그만큼 우리 국제 경쟁력이 검증이 됐고요. 뭐 남자 골프의 라이더컵처럼 여자 골프에서는 한국 팀과 비한국 팀이 모여서 경기 이벤트 매치를 많이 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때문에 앞서 보신 리포트에서처럼 이 스포츠가 이 글로벌 콘텐츠로 자리 잡기 위해서 이 협회 연맹과 이 방송사와 협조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걸 보여줬는데 스포츠에서는 미디어의 역할이 절대적입니다. 때문에 여자 골프를 인기를 누리고 있고 우리 선수들의 이 실력과 경쟁력이 뒷받침되고 있는 여자 골프를 좀 더 시장을 확대해서 글로벌 콘텐츠로 키우기 위해서는 방송사의 역할이 절대적이고 미디어와의 이 협조 관계가 구축이 돼야 된다. 근데 그러한 고민을 이 KLPGA 쪽에서 보게 되면 그런 요구사항을 이번 그 중계권 입찰에서 담아낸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김 교수님은 이 상황 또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우선 주관 방송사라면 당연히 대회 개최를 위해서 스폰서 유치나 대회 홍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될 텐데 이러한 두 대회를 JTBC가 중계를 하다 보니까 이 경제적인 이해관계가 서로 지금 충돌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두 대회를 위해서 동시에 노력하겠다 하는 것 자체도 어려운 일이고 또 이 기간에 또 KLPG라든가 이런 대회가 다 겹치는데 어떻게 한 방송사에서 모든 중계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러한 측면에서 보면 10월 달에 보면 LPGA 투어가 국내 대회와 이러한 방송 시간이 겹치는 시간에 아시아에서 대회가 열리는데 이렇게 대회가 서로 겹치다 보니까 KPGA 입장에서는 스폰서를 유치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중계권에서의 어떠한 것들은 이러한 스폰서십 유치가 중요한데 기업들의 참여도 떨어지고 또 그다음에 방송에 대한 질도 떨어지고 또 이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러한 가격 가지고 따지고 이러한 문제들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LPGA 투어가 열리는 아시아에서 열리는 이 10월에 KPGA 투어의 상황을 한번 함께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표는 중국과 대만에서 예정됐던 대회가 취소되기 전의 상황인데요. 취소가 된 것이 2달 전이니까 사실상 아시아에서 대회가 열리는 동안 KPGA가 지금 열리질 못하고 있다는 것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CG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으로 LPGA 투어가 10월에는 아시아에서 대회를 많이 열죠.
예.
다음 주에 원주에서 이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JTBC가 LPGA 투어와 KPGA의 중계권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한 방송사가 중계한다는 얘기죠.
예.
근데 골프는 잘 아시는 것처럼 4라운드 목금토일하고 뭐 이례적으로 3라운드 경기할 때는 금토일을 하잖아요.
예.
경기 시간이 중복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럴 경우에 우선순위가 LPGA에 있으니까 이 JTBC에서 LPGA 경기를 중계를 할 테고 어쩔 수 없이 KPGA 경기가 녹화 순차 방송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이 후원이나 스폰서십을 제공하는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이 라이브 경기, 라이브 대회의 긴장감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후원하는 것만큼 홍보 효과를 거둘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빈칸에 남아있는 게 이 스폰서십을 판매하지 못해서 대회를 개최하지 못했다는 얘기가 좀 들려오고 있거든요.
예.
이런 사례에 해당한다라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떤 그 독점의 폐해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뭐 그렇다고 JTBC 골프가 이 국내 KPGA에 월화수목으로 <laughs> 경기를 해라 이렇게 바꿀 수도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지금 두 분께서 동시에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바로 이 독점, 콘텐츠 독점에 대한 이야기인데 만약에 JTBC 골프가 KLPGA 투어 방송권을 확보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남녀 투어는 물론 국내 남녀 투어에 해외 남녀 투어까지 모두 JTBC 골프가 독점을 하게 됩니다. 사실상 골프 콘텐츠의 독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심각한 문제가 야기될 수가 있겠죠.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독점으로 인해서 공급자 중심의 시장이 되게 되면은 가격 결정권 그리고 서비스의 질 이러한 것들을 시장과 소비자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공급자 쪽에서 임의로 좌우할 수 있는 그러한 시장이 된다. 방송을 통해서 내보내는 콘텐츠는 그것이 드라마든 다큐든 아니면 예능이든 그리고 스포츠든 일정 정도 공공재적 속성이 있다는 것은 분명히 우리가 좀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자나 정책 당국이나 이용자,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반드시 그러한 어떤 그 공공재적 속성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서 접근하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 그래서 이런 어떤 콘텐츠 이용을 둘러싼 분쟁이 발생했을 때는 단순히 사업자 간의 이해관계로만 볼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어떤 사회적인 편익, 이용자들의 편익을 극대화할 것이냐는 좀 더 큰 관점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